안녕하십니까? 쉬운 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초반 오십수 강의로 아마추어 일 단 분들의 대국을 준비했고요. 오늘도 여러가지 장면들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지금 좌상귀 흑이 눈목자 굳힘을 하고 백이 우변 쪽을 넓게 벌린 장면인데요. 이때 흑이 아래쪽 한 칸으로 바짝 다가섭니다. 보통 이렇게 소목이 보이는 쪽에서 걸침을 많이 하죠. 이렇게 벌림이 되어 있을 때는 날일자 걸침보다는 한 칸 걸침을 더 많이 하게 되고요. 그때 백이 받아주고 흑이 이렇게 붙임을 하면서 이 오른쪽 공간에서 살아가고 백은 이제 아래쪽 하변 쪽으로 진출을 하는 이러한 진행이 만들어집니다. 조금 더 진행을 해본다면 젖히고 뻗어주고 이렇게 늘어주고요. 그 다음에 흑이 벌림, 다음에 이제 다른 큰 자리들을 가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 여기는요, 백이 이렇게 한 칸을 뛰면서 이 밑에 쪽 모양을 키워갈 수도 있고요. 이 우변 쪽 모양을 이렇게 뛰어나가면서 키워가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자, 상황에 맞게 둘 수가 있는데요. 지금 실전은 이 우변 쪽이 아니라 밑에서 바짝 다가갔어요. 무슨 뜻이냐면, 아, 나 여기 들어가서 공격당하는 거 싫어. 집 조금 주더라도 나는 그냥 모양, 모양 대 모양으로 가자. 이런 뜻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거 두고 지킬 때 두 칸 벌림을 하는 것까지. 보통 요즘에는 이제 에이아이가 이렇게 두는 게 약간 손해라고 해서 사실 프로기사 바둑에서는 보기 어려워졌고요. 이제는 무조건 여기는 들어가게 되는데, 근데 그 집 차이가 뭐 그렇게 크게 엄청난 차이가 아니에요. 많이 나봤자 한 집 정도니까 이 정도는 여길 걸쳐서 바둑을 쪼개서 가느냐, 아니면 이 아래쪽에서 가서 집 주고 나도 집 가져가고 이렇게 큰 모양 대 모양으로 가느냐, 기풍에 따라서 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특히 아마추어 바둑은 한두 집 차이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셔도 어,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 칸으로도 갈 수가 있고요. 두 칸도 가능하고 눈목자도 가능하고 옛날에 참 많이 뒀던 그런 진행들이에요. 두고 받아줄 때 두 칸은 벌리는 이러한 모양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이 밑에서 다가갔는데요. 이때 백이 어떻게 지켰냐면 한 칸, 이게 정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뒀어요. 자, 이렇게 두는 거는 여기를 제대로 안 지켰죠. 그래서 나중에 흑이 이 오른쪽을 파고 들어가서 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실전은 여기를 지켰는데 여기를 들어가는 방법 조금만 보여드리면은요, 그냥 날일자 들어가시면 돼요. 이거 날일자 들어가면 다음에 요거 붙여서 이렇게 끊어가는 약점들이 생기니까 백은 뭐 협공을 한다거나 다른 데로 질 수가 없어요. 이 돌이 위에 있어봤자 결국 백의 선택은 귀를 틀어 막아가는 방법밖에 없겠죠. 여기서 백이 뻗어서 둘 수도 있고 꽉 막을 수도 있는데, 뻗어서 두는 거는 일단 이 돌이 살아간 이후에 뭐 젖혀서 뻗던 한 칸 뛰어서 살아가던 이게 이 호 밑에 있는 돌이 딱 모양의 급소 자리에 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찝어갖고 이을 때 이거 한 점을 끊어잡는 약점이 생기니까 백의 모양이 되게 기분이 나쁘죠. 그러면 결국 한 번을 더 지켜야 되는 건데 그만큼 흑이 더 쉽게 타개를 해 나가겠죠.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꽉 틀어 막아서 끊기더라도 얘는 완벽하게 살아있으니까 흑에게 뭐 손해를 보는 게 없으니까 이 돌만 공격하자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은 또 흑이 그냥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나갈 수도 있고요. 어깨를 짚어서 나갈 수도 있고요. 젖혀서 나갈 수도 있는데 전 젖히는 걸 조금 추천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끊어가면은 버리는 거예요. 저돌 이용을 해서 단수를 치고 이런 식으로. 고수들은 돌을 항상 살리는 것보다 버리는 거를 먼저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렇게 버려버리면 어차피 이 공간 원래 백진영이었는데 그 백진영, 백이 틈을 조금, 조금이 아니라 좀 많이 열어놔서 그 틈을 비집고 들어가서 수를 낸 거죠. 자, 그래서 백집이 이제 좀 단단해졌습니다. 근데 밑에는 흑 모양 더 단단해졌잖아요. 한 칸과 눈목자라고 했지만 사이에 분명한 약점들이 있었고, 근데 여기가 돌이 세 개가 추가되면서 엄청나게 단단해졌어요. 이 오른쪽을 조금 더 그냥 집으로 확실하게 굳혀주더라도 이 정도가 된다면 흑이 나쁘지 않습니다. 흑이 충분히 성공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백이 끊어가는 거는 뭔가 흑의 사석작전에 걸리는 듯한 느낌이고요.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지켜갖고 후퇴할 때 끊어가자, 아니면 후퇴할 때 이렇게 해서 통째로 공격하자 할 수 있겠죠. 근데 이때는 또 흑이 밑에 있는 돌을 버리고 오른쪽 이제 투자를 많이 해놨으니까 백이 아직까지도 공격을 안 했으니까 이제 확실하게 지켜버립니다. 이걸 호구를 치는 거는 흑도 나가는 자세가 너무 좋아요. 뻗을 때 밀고 올라가는 자세가 되, 좋으니까 완벽하게 타개가 잘 돼서 나가죠. 자, 이렇게 하고서 뻗을 때 여기까지 흑이 또 늘어져 버리면은 백이 오른쪽만 다 부서지고 남는 게 없잖아요. 자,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이거 나가는 것보다 잡고 싶은데 또 이런 걸 잡아버리면은 봉쇄당하죠. 한 방에 막혀버리면서 요거 주고 이 오른쪽을 흑의 단단한 강한 모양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백진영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러한 침수수단들이 있기 때문에 자, 절대로 이 영상을 보시는 어, 많은 분들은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좋은 수가 아니에요. 자, 실전은 이렇게 뒀고요. 여기서 이제 백이 아래쪽을 쳐들어갑니다. 오늘 이 바둑이 공격에 대한 주제가 계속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공격을 할 때 항상 조심하실 게 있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이쪽 좌변 쪽 전투에서 상대방의 돌을 공격할 때 가장 중요한 한 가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이렇게 상대방이 지금 쳐들어왔잖아요. 이런 돌을 공격할 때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게 뭐냐면 붙이는 거예요. 돌이 약한 돌이에요. 그쵸? 그래서 어, 저 약한 돌 이렇게 붙여가면은 내가 더 좋을 것 같잖아요. 공격이 더 강하게 들어갈 것 같죠. 하지만 바둑이라는 게 약한 돌에 대해서 공격을 붙여서 공격을 하잖아요. 돌이 붙는다는 거는 뭐예요? 먼저 한 방 얻어맞는 거예요. 붙였을 때 젖혀오죠. 위에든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붙였을 때 상대방이 젖혀옵니다. 그러면은 내가 약해지기 때문에 내가 상대방을 더 강하게 공격을 못해요. 나는 후퇴를 해야 되는 거고요. 그 틈에 상대방의 돌이 더 단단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혼자 있는 돌에는 공격을 할 때 붙이면 안 되고요. 최소한의 간격, 한 칸을 가져가는 거예요. 왼쪽을 갖다가 지킬 거라면 이렇게 한 칸으로 날일자 붙임을 하면서 다가가면 되고요. 오른쪽을 갖다가 지킬 거라면 이렇게 한 칸의 간격을 가지고 막아놓는 겁니다. 최대한 가까이 다가가든 간격은 한 칸이에요. 이걸 붙이는 거는요, 돌이 이렇게 날일자 한 칸의 간격이 미리 되어 있을 때, 그럴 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날일자 걸치면 이거 붙이면 가능하잖아요. 그런데 눈목자 걸치면은 붙임수 안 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얘랑 얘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붙이면 젖혀라, 여기든 여기든 젖혀라가 젖혀라 했을 때 막지를 못하고 후퇴를 해버려야 되니까, 그러면 흑이 손해를 보게 되죠. 자, 제가 왜 이걸 말씀드리냐면 실전에 여기서 붙였습니다. 이런 거는 행마의 기본이거든요. 바둑은요, 행마의 기본이 딱 제대로 다져져 있을 때, 기본기가 제대로 갖춰져 있을 때 실력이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어, 예를 들어서 집을 지을 때도요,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지어버리면은 예쁘게 지었는데 강한 바람 한번, 태풍 한번 다 와버리면은 금방 무너질 수가 있죠. 밑에 기반이 제대로 다져져 있지 않으면은 제대로 된 집을 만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근데 단단한 반석 위에다가 집을 딱 만들면, 그 터 위에다가 집을 만들면 집이 오래 가잖아요. 그쵸? 부실 공사를 하지 않는 이상. 자, 바둑도 마찬가지예요. 기본기가 단단하게 잡혀져 있어야 내가 실력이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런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행마의 기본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럴 때는 절대로 붙이면 안 됩니다. 자, 입구자나 요렇게 입구자, 아니, 실전에는 어, 요거죠. 요거죠. 왼쪽 오른쪽 한 칸으로 다가가야 돼요. 자, 붙였고요. 젖힐 때 후퇴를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왔는데 이런 행마도 좋지가 않아요. 이거는 이 귀는요, 항상 삼삼을 들어가면 너무 쉽게 살 수 있는 공간이죠. 그쵸? 그러면은 상대방이 약한 곳이란 말이에요. 흑의 유일한 약점. 저 약점을 나는 언젠가는 파고들어서 부실 거야 라는 게 있어야 돼요. 이걸 만약에 흑이 집으로 지키자고 한다면은 백이 쳐들어오기 전에 나중에 날일자 붙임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지켜야지 집이 되는 곳, 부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냐? 지금은 일단 놔두는 거예요. 호구를 그냥 치던지 뻗어 나가던지 얘는 얘대로 단단하게 살려놓고요. 나중에 여기 들어가는 걸 봐야죠. 그런데 이렇게 가서 상대방에게 꽉 막혀버리면 어차피 내 돌은 아직도 약하기 때문에 이 공간에서 집을 만들자, 살자 할 때 이 귀 쪽은 더욱더 단단해지고 왼쪽에 집이 더 커집니다. 그래서 항상 화점에 이런 모양이 이렇게 다가가는 거 절대로 두시면 안 돼요. 진짜 나쁜 행마예요.
이런 것도 기본이거든요. 행마의 기본. 근데 제 일 단 바둑이죠. 일 단 바둑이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나는 바둑을 좀 많이 둬서 잘 두는 편이다. 그래도 완전 초급자는 아니고 중급자는 넘어서 중급과 고급 사이에 있는 그 언저리의 급수대잖아요. 잘 두는 바둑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런 행마가 나온다는 거 기본이 부실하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언제 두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변 쪽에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뻗고 이렇게 지키고 요걸 두 칸을 가는 경우가 있죠. 이때도요, 내가 이 공간, 이게 공간이 너무 넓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나중에 쳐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잘 안 둬요. 근데 이 공간이 좀 좁고요, 너무너무 단단해요. 어차피 내가 여기 못 쳐들어가요. 그럴 때 두는 거예요. 이런 수는 어차피 못 쳐들어갈 때. 상대방이 약한 곳이 있다면 거기는 이렇게 해서 강하게 이렇게 되면 내가 나갈 때 두 점머리를 얻어맞게 되니까 또 지키고 또 상대방 더 단단해지거든요. 내가 상대방의 약한 곳을 집을 만들어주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두는 게 아니고 상대방의 공간, 이 공간을 내가 들어갈 수가 없다는 판단이 될 때만 이 턱 밑에 가서 막히는 거, 이걸 할 수가 있습니다. 급하니까 빨리 집을 만들고 싶을 때, 그럴 때만 하는 거예요. 자, 지금은 그냥 호구만 쳐도 집 모양이 만들어지고 뻗어나가기만 해도 머리가 나가버리니까 크게 위험하지 않거든요. 그냥 지켜야 됩니다. 자, 실전 이렇게 가서 막혔고요. 밀고 나가니까 젖혀가요. 자, 젖히고 뻗었습니다. 흑이 너무 잘 됐죠? 자, 이때 백이 이렇게 머리를 내밀고요. 여기서 이 자리를 막게 되는데 이 장면에서 흑이 둘 수 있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지금 밑에는 백이 계속해서 약하니까 얘를 공격하면서 어차피 잡지는 못해요. 근데 단 조금 더 압박을 하는 거죠. 공격, 압박을 하면서 왼쪽에다가 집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 아래쪽에 있는 흑돌 얘가 조금 위험해질 수도 있으니까 이 자리를 막아가거나 아니면 이 밑에 있는 백집을 폭파시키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가장 어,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그냥 밀고요. 백 모양이 계속 이런 모양을, 모양의 급소죠. 이거 둘 때 그냥 왼쪽 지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크게 집 가져가는 거죠. 대신에 요거는 이제 백이 밀고 막을 때 들여다보고 하면서 요 흑을 공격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대한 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다면은 저렇게 좌변 쪽 그냥 다 말뚝 박아버리고 얘는 얘대로 그냥 수습해 나가겠다 하시면 됩니다. 어, 뭐 이런 거 이어서 통째로 막 공격당하는 것보다는 뭐 밀어버리고 넘어가자 할 때 뭐 뻗는다든지 해서 최대한 간단하게 처리를 해서 살려나가야겠죠. 이걸 할 수가 있다면 그냥 무시하고 왼쪽 저쪽을 지켜가시면 돼요.
자, 근데 이게 지금 불안불안하다 하면은 실전 진행처럼 이걸 틀어 막아놓고요. 왼쪽을 백이 부시러 들어올 때 거기에 맞춰서 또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이게 두 번째 방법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이런 모양은 항상 급소가 있어요. 자, 잘 나오는 형태거든요. 치중을 들어가서 이을 때 왼쪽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죠. 이거는 내 거 공격당하는 거 괜찮아. 너 아직 못 살아있잖아. 네가 더 약하잖아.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공격하면서 몰아칠 수도 있겠죠. 자, 저라면은 이 아래쪽을 막는 것보다 지금 요거 아니면 요 위쪽을 밀어 올려서 왼쪽에 말뚝 박아버리는 거, 둘 중에 하나를 더 하고 싶거든요. 요거는 어, 사람들마다 기풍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가지. 자, 그래서 실전에 이거 막아준 거 좋은 수고요. 자, 이때 백이 왼쪽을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 아직 밑에가 약하기 때문에 저걸 들어간다 하더라도 뭐 흑이 적당히 처리하고 양쪽을 다 노릴 수도 있겠죠. 자, 그, 근데 대신에 여기는 흑이 지키는 모양이 호구가 딱 만들어지잖아요. 별로 좋은 침투 방법은 아니었어요. 이 왼쪽은 들어간다면 여기까지 조금 더 들어가야 돼요. 더 위험해 보이죠? 근데 끊기는 약점이 생기기 때문에 흑이 이을 수밖에 없고요. 그때 뭐 한 칸씩 뛰어나가면서 조금 더 많이 부셔 나갈 수도 있겠죠. 자, 실전은 이렇게 들어갔고 막았습니다. 여기서 한 칸 벌림을 했는데요. 자, 이제 공격. 공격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자, 이 돌 약하죠? 이 밑에 있는 돌도 약해요. 밑에 있는 돌에 대한 공격 방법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어요. 밀어서 왼쪽을 키워가는 거, 아니면은 이 아래쪽을 치중을 가서 공략을 하는 거. 그죠? 두 가지가 있어요. 자, 근데 왼쪽에 있는 돌은요, 쟤도 아직 약하죠. 집을 제대로 만들어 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근데 얘를 공격하기에는 아직 공간이 있고 위에가 뚫려 있어요. 근데 공격을 했을 때 특별하게 집으로 이득 볼 수 있는 게 없어요. 밑에는. 근데 얘는요, 공격을 했을 때 집으로 이득 볼 수 있는 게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공격의 목적은요, 어차피 잡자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몰아친다고 해서 잡히나요? 안 잡히죠. 급수가 두 자리 급수대에서 십 급, 요 십 급, 십팔 급 요 급수대에서는 막 공격하다 보면 죽기도 해요. 근데 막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이런 돌이 안 잡힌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왜? 죽기 살기로 도망가면은 안 죽거든요. 그죠? 공간이 워낙 많이 활로가 열려 있기 때문에 안 죽습니다. 그럼 흑이 해야 되는 건 뭐냐? 얘를 위협을 계속하는 거예요. 공격하면서 위협하면서 압박을 했을 때 얘가 도망을 가잖아요. 그러면 나는 반대쪽 공격을 하는 공, 그, 어, 공간에다가 집을 만들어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가 딱이에요.
얘는 몰았을 때 흑이 얻을 수 있는 게 중앙 쪽 세력밖에 없어요. 근데 이 왼쪽에 있는 돌은요, 바짝 다가갔을 때, 즉 이 백의 집을 빼앗는 거죠. 빼앗으면서 이 공간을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백은 도망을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때 계속 쫓아가는 거예요. 자, 쫓아가기 전에 이런 거 하나 또 밀어놓고요. 계속 쫓아가는 거죠. 이렇게 나갈 때 갈라가면 더 좋고요. 그쵸? 갈라서 요 아직 못 살아있잖아요. 젖혀 있기만 해도 두 집이 안 나요. 갈랐을 때 얘도 지금 약하고 얘도 약하니까 백이 이런 데를 쳐들어갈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이 공간은 원래 그냥 다섯 칸이라면은 이거 집 안 됩니다. 백이 쳐들어오면 무조건 부서져요. 근데 흑이 한 칸까지 지켜놨죠. 그래도 쳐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런 공간들. 이 백만 튼튼하다면은 이런 자리를 들어가서요. 다음에 붙여서 젖힐 때 끊고 단실 때 이렇게 톡 치고 뚫고 나가는, 즉 연결하는 약점이 생기죠. 그래서 이런 거를 흑이 뭐 이렇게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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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키면 그때 톡 뛰어나가니까 부서지는 공간이에요. 근데 지금 얘가 약한데 여길 들어갈 수가 있을까요? 원, 투 양곰마에다가 이거 들어가면 쓰리곰마가 되는데 안 되죠. 이렇게 못 들어가니까 결국은 이런 공간들이 그냥 다 무조건 흑집이 됩니다. 흑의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쉽게 집을 만들 수 있는 찬스잖아요. 그래서 초반에 곰마를 만들지 말라고 하는 게, 이렇게 약한 돌이 하나가 생기면 주변이 다 상대방 공격하는 사, 그, 그, 어, 공격하는 사람의 집이 됩니다. 공격만 잘하면. 근데 이 공격하는 게 어렵지 않단 말이에요. 공간만 확실하게 인지를 하고 있으면 돼요. 내가 상대방의 돌을 몰아붙여서 어디다가 집을 만들 거냐, 이걸 먼저 내 머릿속에다가 질문을 던져줘야 돼요. 그쵸? 그런데 자, 지금은 실전에 흑이 어떻게 했냐면요. 이 왼쪽 공간 무조건 여길 가야 돼요. 이렇게 뒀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백이 이걸 뻗었고요. 이것도 사실 뻗을 필요가 없어요. 이거 한 점 죽어봤자 별거 아닌데 이제 그냥 두 칸 벌리면 딱 해버리면 흑 이거 먹어봤자 몇 집 안 되거든요. 왼쪽 지금 다 부서졌고 이제는 공격이 안 되잖아요. 두 칸 벌림 이 공간을 가져가면 공격이 안 돼요. 자, 근데 백이 이걸 또 늘었습니다. 그 다음에 흑이 막았고요. 어떡하죠? 끝내기 한 거예요. 지금 흑이 이 위에 막은 거는 이게 옥집이에요. 그러니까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차라리 여기는 둘 거라면 이 자리가 아니라 이렇게 젖혀 있는 게 나아요. 자, 근데 이거를 했는데 다행히 백이 받아줬죠. 이거 일단 대손해예요. 악수인데 그래도 여기서 이, 요 왼쪽, 왼쪽을 갈 수만 있다면 아직 백이 집의 공간이 여기밖에 없기 때문에 좁잖아요. 그럼 못 살아있는 거니까 결국 이 백은 도망을 가게 되고요. 흑이 뭐 밀어 올리고 하면서 이 백을 몰아치면서 왼쪽은 막기만 하면 살거든요. 밀고 나오는 건 막으면 되고 한 칸 띄우고 들어오는 건 찌르고 틀어 막으면 되니까 그냥 끝내기 조금 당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계속 몰아붙여서 여기를 가져가야 돼요. 이렇게 해야 공격해서 이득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 자리를 못 가버리면 흑이 아무것도 안 돼요. 남는 게 없어요. 자, 근데 실전에 여기서 이렇게 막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무조건 이 자리 가죠. 그쵸? 이렇게 하고서 뭐 흑이 요 아래쪽을 조금 더 공격할 수도 있겠지만 정말 쉽게 얘랑 얘 두 개 쌍으로 공격할 수 있었던 찬스 하나가 지금 날아가 버린 거예요. 너무너무 아쉬운 장면이죠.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놓치시면 안 돼요. 근데 대국하다 보면은 요 급수대에서 한 뭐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요 급수대에서는 이런 장면들이 수두룩하게 나오거든요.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잘 살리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백이 여기를 안 갔어요. 이걸 안 가고 어딜 뒀냐면 여기서 아래쪽을 젖혀 이었어요. 자, 얘가 공격을 당할 수 있으니까 아까 어, 보여드렸다시피 요거 안 했을 때 흑이 치중을 들어가서 넘어가는 거 있죠? 그럼 공격 당해요. 근데 얘 안 죽잖아요. 어차피 나가면 돼요. 근데 요거는요, 이거 들어가서 흑이 요만큼의 집을 얻고 백집을 그만큼만 부시는 거예요. 근데 요 왼쪽은요, 얘를 공격하면서 똑같이 백집 이모, 요, 여기 부서진 거나 요거 부서지는 거나 똑같죠, 백집을. 근데 흑의 집의 차이가 나요. 흑이 여기는 이만큼 집, 얘는 이만큼의 집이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요 밑에가 철광석이면 여기는 금광이에요, 금광. 그죠? 요 가치 자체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백은 지금 이 아래쪽이 아니라 빨리 이 위쪽으로 가서 더 넓은 쪽, 저기 상대방이 이돌을 공격하지 못하게 왼쪽을 빼앗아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백이 이 아래쪽을 갖다가 젖혀 이어버린 거예요. 다시 한번 이제 흑이 밀고 뻗고 기회가 왔습니다. 요것만 딱 하면은 이 바둑은 계속해서 흑이 유리하게 앞서 나갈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있었던 거죠. 제가 과거형으로 썼죠. 자, 여기를 안 뒀습니다. 이걸 가야 되는데 실전에는 어떻게 공격을 했냐면요, 위에서 어깨를 짚혀서 눌러요. 밀고 나가니까 그때 틀어막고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이제는 백이 이걸 젖히고 못 막잖아요. 후퇴를 해야 되는데요. 밀고 뻗고 밀고 다 살았죠. 이제 보통 변에서는 육궁도만 되면 산다고 하는데 여기는 뭐 젖히면 이렇게 후퇴하는 모양이니까. 근데 이, 사, 육 벌써 육궁도가 나왔어요. 이 중앙을 밀고 나가서 집을 조금 더 늘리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살았습니다. 어차피 살았으면 이거 막아봤자 괜히 끊기는 약점 남길 필요 없으니까 뻗어서 두겠죠. 그러면 백이 지금 얘도 다 살았고 얘도 다 살았고요. 그 다음에 아주 아주 귀중한 선수까지 하나를 또 잡았어요. 이 선수를 잡아서 다음에 뭐 이런 우상기 쪽 아니면 상변 쪽 벌림을 해서 이 세력을 견제를 하면은 너무너무 좋겠죠. 여기서 이제 바둑이 백 쪽으로 확 기울어 버리는 거예요. 정말 안 좋은 공격 방법. 중앙 쪽을 틀어 막아서. 그러니까 이건 쉽게 집을 변 쪽에다가 이 실리를 가져갈 수가 있었던 건데 갑자기 중앙을 눌러 막아버리니까 실속이 없었던 거예요.
귤 하나가 있잖아요. 저 귤 참 좋아하시는데 대부분 귤 좋아하시죠. 자, 귤 하나가 딱 있어요. 껍데기를 열심히 깝니다. 그리고 그 껍데기를 가지고 알맹이를 쏙 상대방에게 준다면 속상하죠. 근데 흑이 그걸 모르는 거예요. 이거는 껍데기란 말이에요. 중앙 쪽 막아버리는 거는. 알맹이를 먹었어야 돼요. 자, 실전 진행을 한번 볼까요? 자, 근데 백이 이거를 젖히지 않았습니다. 안 젖히고 이쪽을 밀고 나가면서 흑이 약점을 좀 만들자 했는데요. 여기서도 흑이 꽉 이어줬으면 보세요. 이제 왼쪽 못 나가죠? 좌변 지켜져 있어요. 요것만 이었으면 돼요. 나가면은 또 이렇게 이렇게 씌워가면서 몰아치고요. 몰아쳤을 때 찌르고 그 다음에 뭐 당장은 뭐가 안 되잖아요. 그럼 이런 걸 젖혀야 되는데 있겠죠. 그러면 이거 굳이 찌를 필요 없잖아요. 백의 뒷수 하나가 막히는 거기 때문에 약간 자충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냥 젖히고 있고 이렇게 있게 되는데, 자, 여기서 흑은 뒤쪽은 그냥 한 방에 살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기 백의 약점이 있으니까 이거 찌르고 막을 때 끊기면 백 좀 위험하죠. 뻗으면 이렇게 계속 뚫고 나가면서 공격할 수도 있고요. 근데 요게 아직 못 살아있는 것 같아. 부-, 백이 붙여갖고 뭔가 들어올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든다면 그냥 지켜놓으셔도 충분합니다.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다른 데 큰 자리를 가도 좋고요. 이거 다 먹었거든요. 아니면은 이 공간 만약에 백이 쳐들어오는 게 조금 불안불안하다, 아, 난 이거 완벽하게 집으로 만들고 싶다 한다면 뭐 두 칸이나 세 칸이나 요 정도 뛰면서 완벽하게 집을 만들어 가도, 백이 왼쪽 쳐들어와서 여기 쫙 공배 두면서 나간 거, 아, 세력도 아니고요. 다 공배예요. 그동안에 흑이 이걸 가져간 거니까 흑이 엄청나게 이득을 많이 보는 거예요. 이렇게만 돼도 흑이 좋죠. 자, 그런데 이 바둑은 이제 흑이 망합니다. 자, 어떻게 망했냐면요. 밀고 나갔을 때 뻗었고요. 밀고 나가니까 막았습니다. 자, 백이 젖히고 후퇴하고 밀고, 결국 이 왼쪽을 밀고 들어가면은 흑집이 여기 다 박살이 난 거예요. 거기다가 톡 끊어버리니까, 자, 모양의 급소, 행마의 급소 요런 자리죠. 이걸 둔 다음에 뻗고요. 자, 한 칸 뛰어서 지킬 때 백이 뭐 밀어도 좋고 한 칸을 이렇게 뛰어도 좋고, 이거 탁 뛰어 나가버리니까 흑세력 다 죽어버렸잖아요. 왼쪽은 왼쪽대로 다 밀어서 실리로 이득을 봤는데, 자, 이렇게 되면서 백이 이제 승기를 가져가게 됩니다. 이후에 이제 흑이 어디를 뒀냐면요. 여기서 흑이 요걸 또 끊어 먹었어요. 자, 요거를 끊어 먹고요. 요, 이때 백이 붙이는 수를 뒀는데 요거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걸 붙이게 되면은 여기는 좌변 쪽 무조건 터져요. 흑이 차단을 해야 되는데 다음에 어떻게 둘까요? 이런 게 이제 맥이거든요. 실전에 참 많이 나오는 행마랑 맥 공부, 이런 걸 많이 하시면은 어, 바둑 실력이 참 많이 빠르게 늘 수가 있어요. 자, 실전에는 그냥 뻗었고 이을 때 이렇게 집 모양을 없앴는데 이거 못 잡아요. 이게 흑이 여기서 뭐 백이 뭘 두더라도 이렇게 두는 순간 직사궁으로 잡히면 흑이 사는 거고요. 다른 자리들도요. 안 두거나 뭐 흑이 밀고 들어가거나 이렇게 두거나 이렇게 갖다 붙이기만 하더라도 암만 못해도 궁도가 너무 넓어서 빅은 나요. 근데 여기도 열려있죠. 흑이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왼쪽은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붙인 다음에 뻗는 게 아니라 이런 모양은 한 칸을 바로 붙입니다. 다음에 호구를 쳐서 끊어가는 게 생기니까 흑은 지킬 거고요. 이때 그냥 넘어가 버리죠. 단수를 치고 넘어가는 것보다 그냥 넘어가는 게 좋은 이유. 단수를 치고 넘어가면은요, 나중에 먹여치기를 해서 단수 치고 흑이 사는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걸 단수를 안 치고 그냥 넘잖아요. 이거 쳐봤자 있고 나면 옥집이죠. 옥집, 옥집. 여기는 바보사궁 형태니까 두 집이 안 나는 모양이에요. 흑이 이거를 이렇게 단수 치면은 치중을 간 이후에 먹여치기를 해서 패를 하는 수단이 있지만 이 패는 흑의 부담이 또 너무 커요. 그쵸? 그러니까 이 패를 못한다고 치면 비상수단으로 패는 있지만 어쨌든 흑의 부담이 큰 곳, 그러니까 못 들어가는 곳이라 치면은 그냥 넘어갔을 때는 흑이 귀에서 두 집이 안 나죠. 그래서 이런 모양은 단수 안 치고 그냥 넘어가는 게 조금 더 좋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둬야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실전은 백이 이렇게 두고 역을 둬서 여기서 실리로 또 손해를 쫙 봐버리고 이 역을 둬버리니까 이 왼쪽 백이 죽는 수단들이 또 생겨요. 큰일 나죠. 그러니까 백이 또다시 후수로 지켜야 되고요. 흑이 먼저 중앙 쪽으로 또 이렇게 갈라가면서 얘도 아직 완벽하게 못 살아있거든요. 이렇게 쳐들어가고 막을 때 단수에서 패로 버티면은 흑은 약간 꽃놀이 패 느낌이죠. 백이 나중에 후퇴를 하게 되면 바보사궁, 다음에 여기까지 밀고 들어가면 아직 두 집이 안 나는 모양이니까 이렇게 해서 결국 다시 한번 백이 여기서 후수로 손해보고 흑이 먼저 선수를 잡아가면서 양쪽을 노리면서 흑이 유리하게 앞서 나갑니다. 하지만 이 바둑 마지막에는 결국 백이 승리를 가져가게 됐는데요. 이 상변 쪽에서 흑이 나중에 막 전투를 하다가 다 잡혔더라고요. 자, 아무튼 오늘 이 바둑 수업은 여기까지인데 오늘 가장 중요했던 게 공격을 하면서 공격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부분이었죠. 여러 가지 장면들이 계속해서 나왔는데 공격에 대한 내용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들을 꼭 기억해 주신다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